안녕하세요. 문 앞에 두고 벨 X 연출 이주영입니다.
예, 어, 진행하기에 앞서가지고 공지사항 일단 하나 알려드리면요. 저희가 이제, 어, 잠시 후에 관객분들 질문 받을 예정인데요. 먼저 선착순으로 질문해 주시는 세 분께 생각과자 드립니다. 네, 그래서 제가 감독님, 배우님, 프로듀서님께 질문할 동안 예, 어떤 질문하실지 예, 생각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감독님들께는요, 이제 어떻게 아이디어를 얻어가지고 영화를 연출하게 되셨는지 그 과정에 대해서 먼저 여쭤볼게요. 먼저 이주영 감독님부터 말씀 부탁드릴게요.
어, 네, 문 앞에 두고 벨 X라는 영화는 작년 구월에 촬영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어, 올해 부산국제영화제에서 프리미어 상영을 하고 또 이렇게 서독제에서 관객분들을 뵙게 됐는데요. 또 지우 씨랑은 뭔가 처음이자 마지막 같이 하는 지브이일 것 같아서 되게 뜻깊은 것 같고, 과정을 여쭤보셨는데 제가 너무 서론이 길지만 여기에 임예은 배우님, 박주희 배우님, 박수현 배우님도 자리를 해주셨고 저희 스태프분들도 어, 많이 와주셨어요.
어?
그래서 이렇게 또 선보일 수 있어서 참 감사한 자리인 것 같고, 네, 어, 저의 경험이 어느 정도는 반영된 시나리오로 시작을 했었고, 어, 그냥 저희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사회의 단상을 담아보고 싶다는 생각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laughs>
백종원 감독님. 아이디어. 네, 지우 배우님.
네, 저는 시나리오를 받았을 때 마지막 장면이 되게 인상적이었는데요. 그 지호의 하루가 되게 잘 안 풀리는데 마지막에 문 앞에 두고 벨 X라고 쓰여진 그 동생이 써서 붙인, 아, 써서 보낸 그 부분을 보면서 되게 모순적이기도 하면서 어, 되게 재밌다라는 생각을 했었던 것 같고요. 또, 어, 감독님의 얘기여서 도움을 제가 많이 받고 표현하는 데 있어서 도움을 많이 받은 것 같기도 하고 굉장히 작년에 의미 있는 작업을 함께 한 것 같아서 저한테는 너무 뜻깊었던 시간이었습니다.
네.
이주영 배우 작품님 보면서 또 궁금했던 게 있는데 어, 첫 번째로는 배달을 항상 시켜서만 먹어봤지 이런 뒤에 비하인드가 있는지 몰라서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마지막 장면에 이제 동생이 치킨 시킨 보면서 그 언니가 이렇게 아 이렇게 그 장면을 보면서 어떤 의미로 남 독자들이 생각했으면 하셨는지를 궁금해서 질문했습니다.
음, 방금 전에 지우 씨가 말씀하신 대로 그 문구 하나 때문에 오늘 지우, 지호의 하루가 너무나 망쳐졌고, 어, 일을 했는데도 택시비며 뭐 동생과 먹을 치킨 값이며 적자가 나는 그런 상황들을 그리면서 또 마지막에, 어, 동생이 또 아무렇지 않게 그런 멘트를 쓴 걸 보고 좀 복합적인 감정이 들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음, 결말 부분에 초인종 소리가 나면서 끝이 나는데, 어, 그냥 장난스럽게 지호가 동생에게 문 앞에 두고 벨을 누르지 말라고 했지만 장난스럽게 벨을 누르고 집에 같이 들어가서 치킨을 좀 맛있게 먹었, 먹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그런, 어, 씬으로 담지는 않았지만 좀 사운드나 좀 그런 걸로 뒷부분을 상상하실 수 있게끔 관객분들이 네, 그런 연출을 하고 싶었습니다. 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아, 또 질문 있으시면 질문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손 들어주시면 저희가 마이크 가져다 드릴게요. 네, 현봉식 배우님 관련해서는 어떻게 감독님께서 질문 답변해 주시겠어요?
어, 그냥 뭐 코멘트셨던 것 같기는 한데 <laughs> 그, 네, 현봉식 배우님과는 오늘의 탐정이라는 드라마에서 만났었는데요. 이번에 뭐 봉식 배우님부터 해서 지금 여기 자리해주신 배우님들 모두 제 단편에 출연해 주실 그런 분들이 아니신데 <laughs> 너무 마음 써서 노력을 많이 해주시고 또 혜란 선배님 같은 경우에도 스케줄을 빼가면서 출연해 주셨었어요. 그래서 어, 너무 보시다 보면 너무 익숙한 얼굴들이 많이 나오셨을 텐데 경수 배우도 그렇고요. 네, 이 자리를 빌어서도 감사드리고 또 봉식 배우님 같은 경우 사실은 컷을 하나 더 따고 싶었는데 어, 그냥 지금 보신 대로 그냥 풀샷만 <laughs> 보고도 너무 캐치할 수 있는 어떤 아우라가 있는 배우였고 어, 따고 들어가지 않아도 될 것 같았어요. 찍다 보니까. 네, 그래서 빠르게 촬영을 마무리할 수 있게 해준 네, 고마운 배우님이십니다. <laughs>
네, 그
영화 재밌게 잘 봤습니다. 저는 문앞벨 이주영 감독님한테 질문을 <laughs> 드리고 싶은데요. 제가 아는 사이이기도 하고 배우로도 참여를 하면서 어, 배우 활동만 하사, 하다가 이번에 처음으로 감독으로 해서 배우들하고 소통을 하게 되신 거잖아요. 근데 <laughs> 제가 현장에서 느꼈을 때는 되게 나이스하게 디렉팅을 하셨거든요. 그 막 <laughs> 아니 이렇게 웃으시는지. <laughs> 아무튼 그래서 그렇게 디렉팅을 해주셨는데, 그래서 저는 그 디렉팅이 어, 되게 간결하다고 느꼈고 그리고 뭔가 배우들을 조금 더 자유롭게 풀어주신다고 느꼈어요. 근데 이 과정들을 겪으시면서 그냥 제가 궁금한 건 이제 다시 배우도 하시고 감독도 하실 테지만 어떤 디렉팅이 제일 효과가 좋았는지 또 그런 과정들을 겪으면서 좀 느끼시게 된 게 있는지 궁금합니다.
<laughs> 네, 박수연 배우님 감사합니다. 음, 아무래도 가장 걱정이 되지 않으면서 가장 걱정이 됐던 게 배우분들에게 연기 디렉팅을 하는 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어, 너무 이미 프로이신 배우분들이랑 해서 사실 디렉팅 할 게 많이 없었는데요. 음, 지우 씨 같은 경우에는 작품 들어가기 전에 좀 저의 이야기이기도 하니까 이야기를 많이 나누면서 어, 톤, 이 인물의 감정선이라든지 어, 어느 정도의 어, 미안하고 죄송한 그 톤을 가져갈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가장 얘기를 많이 했었던 것 같고, 현장에서는 사실 제가 생각한 컷이나 동선들이 다 있었기 때문에 어, 그런 간결한 디렉팅만 하려고 많이 노력을 했던 게, 제가 배우 생활을 할 때에도 생각을 해보면 현장에서 너무 많은 감정에 대한 이야기를 물론 나눠야 할 때도 있지만 어, 좀 더 현장에서는 우리 모두가 다 준비돼 있다라는 것을 전제로 진행을 할 때 가장 체력도 안배가 되고 어, 생각한 대로 그림이 그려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물론 맘처럼 안 되는 때도 있었지만 최대한 제가 현장에서 어떻게 느꼈었는지 배우로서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어, 느끼신 대로 어떤 배우가 할 수 있는 동선이나 대사 안에서 그냥 자연스럽게 감정이 나올 수 있도록 한 것 같습니다. 사실 대본 안에 가장 그 모든 게 들어있다고 <laughs> 생각을 하는데 제가 대본에 못 담은 부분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배우분들이 사실 잘 살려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그럼 이 질문 같은 경우는 또 지우 배우님이 실제로 이제 함께 하셨으니까 이제 감독님의 디렉팅에 대해서 아마 또 첨언을 좀 해주실 수 있지 않을까 하는데요.
어, 네, 저도 되게 현장에서 배려를 되게 많이 해주셔가지고, 그리고 또 배우시다 보니까 배우 입장에서도 이제 표현하는 데 있어서 도움을 많이 받았던 것 같고요. 수연 배우님 <laughs> 말씀대로 너무 나이스하게 <laughs> 네, 좋게 잘 설명해 주셔가지고 저는 너무 좋았던 현장이었었던 것 같아요. 네.
네, 알겠습니다. 그 저희가 정해진 시간이 거의 다 돼가지고 이제 앞에 계신 게스트분들께 또 앞으로 이제 계획도 있을 거고 또 마지막 인사 말씀까지 함께 좀 어, 마지막으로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영화 오늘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도 오늘 저희 영화 이외에 다른 좋은 영화도 함께 관람할 수 있어서 너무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 서울독립영화제를 진짜 오랜만에 찾은 것 같아요. 네, 독립영화 때를 이제 간신히 벗어내고 있었는데 연출작을 찍으니까 또 독립영화제에 <laughs> 오게 되네요. 오랜만에 와서 너무 즐겁고, 어, 상쾌한 공기를 들이마신 것 같은 기분이 들고요. 그 서울독립영화제에서 야구소녀라는 작품으로 배우상을 주셨었어요. 몇 년 전에. 근데 오늘 이제 들어오실 때 그 파란색 종이에 관객상을 투표하는 종이입니다. 네, 저희 영화들 별점 오 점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서울독립영화제 즐겨주시고, 네, 저랑 지우 씨도 앞으로의 활동 많이 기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영화도 관람해 주시고요. 이렇게 끝까지 지브이까지 참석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앞에 계신 네, 게스트분들께 마지막으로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